오늘의 말씀 양식 첫 번째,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두 번째 말씀, 요엘 2장 28절. 그러므로 어린 자녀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그것은 그가 나타나실 때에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며, 그가 오실 때에 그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4장 상반절 4절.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였다. 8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12절 예수께서 악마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였다. 13절 악마는 모든 시험을 다 한 뒤에 잠시 동안 예수에게서 떠나갔다. 아멘. 잠언으로 여는 하루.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잠언 19장 25절. 건방지고 의시되는 사람은 징계를 받아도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를 따라다니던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가 징계받는 것을 보고 정신을 차립니다. 한편 명철한 사람은 잘못했을 때 굳이 징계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금방 깨닫고 잘못을 고치기 때문입니다. 지혜롭고 명철한 사람이라 해서 실수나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사람은 잘못을 꾸짖으면 빨리 알아듣고 바로 돌이키며 이전보다 더욱 지식을 얻고 지혜로워집니다. 우리의 삶도 지혜와 명철을 사모하고 간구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